커피 한잔 할까요?
네.
네. 타죠? 커피 한잔 할까? 해볼까? 자, 오늘 840i 차량 광택 유리막 시공을 진행할 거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앤드스튜디오에서는 처음으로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행사를 하는데 그 차량이에요. 광택 유리막 코팅 이벤트인데 광택 시공하고 유리막 코팅 시공, 그리고 B pillar high glossy PPF, 그리고 앤드스튜디오 유튜브 구독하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시면 생활보호 PPF 패키지를 또 무상으로 추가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걸 다 해서 이제 59만원에 현금카드 동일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, 이제 뭐 PPF 패키지까지 서비스로 해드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, 지금 이 차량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지금 전처리를 모두 해놓은 상태고, 특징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본넷과 우측 펜더는 PPF 시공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PPF를 프론트 패키지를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사고로 인해서 앞범퍼와 운전석 펜더는 지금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제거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이 상태로 광택을 진행을 할 거예요. 근데 PPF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게 물론 이제 필름에 따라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, PPF가 버텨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, 자, 요거 기온코치에서 나온 PPF 리뉴 제품인데 PPF 위에 이제 때를 벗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요걸로 dual polisher로 PPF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가 있죠. 나머지 부분은 원래 저희가 하던 대로 깔끔하게 폴리싱을 진행을 해야죠. 근데 전반적으로 차주분께서 차를 좀 깔끔하게 타셨어서 엄청 지저분하고 그러진 않은데, 이게 이제 도어컵, 도어 엣지, 뭐 주유구 이런 데가 시공이 돼 있는데 있었는데
없었어요?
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시공이 좀 잘못돼 있어서 저희가 다 뜯었어요. 뜯고 어차피 시공을 해드려야 되니까 다시 하려고 다 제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엣지도 뜯어놓은 상태고 주유구도 다 제거를 해놓은 상태예요. 저희가 다시 제대로 시공을 해드릴 거예요. 이것도 지금 이 차도 본넷을 보면 이것도 막 솔직히 이거 여기 다른 업체 너무 너무 이거 막 비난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, 이게 지금 좀 그래 이거 막 너무 너무 잘못했어. 그지?
막 주름 잡힌 게
라인 많이 잡히고 터지고 막 난리가 났어.
카메라에
그러니까 근데 너 이게 너무 심해. 이것도 여기도 그러고. 근데 이게 지금 이거 꼭 손으로 찝을 수가 없을 정도야. 한두 개가 아니야. 좀 심해. 본넷만 그런 게 아니야. 이게 물론 이제 본넷이 좀 힘들어서 그랬어 이럴 수도 있는데, 그러면 휀다는 왜 이랬냐고. 휀다도 엄청 심해. 아, 이러면 안 돼. 이게 자꾸 싸잡아서 욕먹잖아. 그러니까 자꾸. 하여튼 저희는 깔끔하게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저희 뭐 이벤트라고 해서 뭐 절대 대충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하여튼 저희 직원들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White lit making beats, boy.
이거 광택하면서 PPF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, 광택을 할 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하는 이유가 뭐 그냥 이렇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보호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보호하려고. 근데 솔직히 안 해도 돼요. 안 하고 하는 데도 많고 안 해도 되는데 진짜 만에 하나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왜냐면 광택기 백업 패드로 맞을 수 있는 부분이나 광택기가 같이 돌아갔을 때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시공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게 광택기 패드인데 얘가 여기를 이렇게 돈단 말이지. 돌면 그냥 우리 사람 손으로 하듯이 이렇게 살살 도는 게 아니라 기계가 도니까 엄청 세게 돌잖아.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카본인데 여기 나는 여기를 기스를 잡고 싶은데 여기만 이게 안 돼. 좀 더 올라가야 돼. 그럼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부분에 단다고. 여기가 되게 약한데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데미지가 생긴다고. 아무리 잘해도 내가 잠깐만 하면 딱 잘못될 수가 있어. 그래서 진짜 만에 하나를 위해서 아무리 잘해도 자만심을 갖지 않고 이런 데를 딱 마스킹으로 다 보호를 해주는 거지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다 전체 다 이렇게 데미지가 갈 수 있는 부분들은 미리 예상을 해서 마스킹 작업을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네.
혹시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. 지금 PPF 리뉴라는 그 제품으로 본넷과 펜다 PPF 되어 있는 면을 광택을 했고요. 그러니까 광택이라기보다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때를 벗기고 좀 이제 살리는 느낌이었는데, 지금 쇠패드를 사용을 했고, 보시면 이제 저희가 전처리를 엄청 깨끗하게 했거든요. 세차를 안 하고 한 게 아니라 이제 깨끗하게 하고서 한 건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네, 때가 엄청나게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100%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본넷 PPF에 묵어있던 이제 때나 뭐 스팟들 이런 것들 좀 많이 많이 강도가 많이 살아난 모습이 보여요 지금. 그래서 뭐 PPF 도장면, PPF 면이든 뭐 도장면이든 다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새로 도장한 면이든 뭐 공장에서 바로 나온 면이든 도장면에 대해서 이해만 하고 있으면 얼마든지 대처를 할 수 있어요. 네. 이제 광택이 끝나고 깔끔하게 세차를 하고 탈지를 하고 이제 PPF 시공을 생활보호 패키지랑 잘못 시공됐었던 그런 것들을 해드릴 건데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광택 유리막 패키지인데 왜 PPF를 서비스로 넣어드리게 됐냐면 다른 뜻은 없고 물리적으로 유리막 코팅으로는 사실 물리적으로 어떻게 보호를 받을 수 없는 부분들, 이런 데들은 손으로 계속 푸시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유리막 코팅이 지켜주지 못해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이런 거는 유리막 코팅보다는 PPF가 어쨌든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, 그리고 엣지도 벽에다 탁 찍었을 때는 유리막 코팅으로는 사실 지켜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원하실까봐 이제 좀 더, 그리고 너무 신차 패키지 하는 업체들이 저렴한 필름으로 많이 시공을 해주니까 제가 이제 오너프로 또 광명센터 아닙니까? 그래서 저희 필름으로 좀 이제 제대로 된 시공으로, 뭐 생활보호 패키지여도 제대로 시공하면 좀 더 좋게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릴 거고, 지금 PPF면도 광택을 다 했는데 잘 나왔고, 제가 알기로는 이제 카본 블랙 색상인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게, 이게 광택이 그냥 어디 요즘에는 어딜 가도 다들 광택을 하니까, 근데 다 특징들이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봐봐, 저쪽은 원래 도장면이고 여기는 새로 도장을 한 도장면이고 여긴 PPF고, 이 다 도장마다 컨디션이 틀리고 상태가 달라. 그럼 그걸 다 알고 있어야 돼. 근데 손님이 말을 안 해주면 몰라. 그러면 뭐 다 똑같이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다 컨디션마다 틀리니까. 그러니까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되고, 면을 볼 줄 알아야 되고, 도장을 이해해야 된단 말이지. 이게 다 된다고 우리는. 그래서 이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이제 이런 거는 무조건 금액으로 승부 보기보다는 이렇게 좀 전문성을 가진 좀 차를 진짜 좋아하고 이해하는 곳에다가 차를 맡기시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 아닐까 합니다, 저는. 네. 어쨌든 아직 할 게 많이 남았어요. 지금 PPF도 해야 되고, 이제 유리막도 시공을 해야 되고, 그래서 남은 과정을 다시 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850i, 아니지, 뭐 이거? 840i 광택 유리막 이벤트 시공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. 방금 끝나가지고 주유구는 지금 PPF 시공을 해가지고 지금 아직 딱 열 작업을 해서 끼려고 저것만 끼면 딱 끝납니다. 딱 끝이고, 보시는 것처럼 색감 미쳤죠? 이게 딱 이런 느낌으로 타야 돼요, 차를. 근데 이거를 원래 같으면 엄청 조금 더 비용을 지불을 하고 해야 되지만, 지금 저희가 이제 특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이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죠. 지금 59만원, 59만원. 물론 이제 차종별로 조금씩.
약간의 이 금액 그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평균이 이 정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PPF도 지금 결과물을 보시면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일단 때도 많이 빠져서 많이 많이 밝아졌고, 근데 이거 뭐 애시당초 작업을 좀 잘못한 거라 이건. 이거 말고는 뭐 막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거 새 차인가요? 아까 막 그지? 들었어? 새 차.
제가요?
못 들었어? 나만 들었나 봐. 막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그런 지금 기가 막힌 광발을 보여주고 있죠. 아, 이게 안타까운 상처가 있어가지고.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, 요게 이제 톡톡 이렇게 찍혔을 때 찍어 바르고 leveling 이렇게 딱 요걸 잡아줄 수 없느냐 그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, 요거에 대해서 이제 좀 잠깐만 설명을 드리자면 가능합니다. 가능은 한데 추천드리지 않아요. 왜냐면 도장면에 엄청난 데미지를 줘요. 당장 눈으로 봤을 때는 정말 깔끔하게 이게 딱 매꾸라치가 될 수 있지만 클리어를 정말 많이 깎는 행위예요. 그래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하기 귀찮고 힘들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. 이게 모든 광택을 좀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다 물어보세요. leveling은 별로 권하질 않아요. 클리어를 너무 많이 깎아내야 돼. 그러니까 차라리 뭐 스톤 칩이나 이런 도장면이 까지는 거에 대해서 불안하다, 좀 아니면 걱정스럽다, 근본적인 해결책은 PPF 이렇게 도장면을 아예 뭔가로 감싼다라는 것 자체가 제일 좋죠. 어쩔 수 없어요, 그거는. 아니면 뭐 타지 말아야지 뭐 어떻게. 편하게 편하게 타야 돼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한 번씩 관리도 하고. 우리를 많이 힘들게 했더니 왜 트렁크 희한하지. 꼭 이렇게 꼭 힘든 부분들이 기스가 많아. 희한하게. 여기도 뭐 감쪽같이 아주 기가 막히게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
광팔이 좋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는데요?
이렇게 나 나와 일로?
네, 나오고 있습니다.
아 그래? 그래. 아까 그러니까 막 아까 전시장 아니냐고 막 이렇게 딱 꼭 이렇게 해서 내일 이제 방금 유리막이 끝나기 때문에 오늘 차를 재우고 경화를 시키고 내일 최종적으로 마지막 점검을 하고 고객님께 인도를 합니다. 저희 또 PPF 이벤트가 있어서 또 그것도 진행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저희는 또 다음 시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